활발한 공사 현장과 열심히 일을 위해 크레인이 움직이는 풍경은 토론토의 일부가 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텐데요. 도시 어디서나 공사가 진행 중이며 이를 증명하는 크레인 또한 곳곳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최근 한 조사에 따르면 토론토에는 북미 어느 도시보다 많은 크레인이 있으며 계속해서 그 수가 증가하고 있음이 발표되었습니다. 국제부동산 및 건설 컨설팅 회사인 라이더 레비 버크널은 북미 14개 주요 도시의 크레인 수를 측정하여 발표했습니다. 이 조사에서 토론토가 1위를 차지했으며 뿐만 아니라 지난 한 해 동안 크레인 수가 12% 증가했음이 드러났습니다. 토론토는 지난 2015년 이래로 계속해서 가장 많은 크레인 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크레인 수의 증가는 주로 상업 부문과 주택 및 복합 건물 프로젝트로 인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증가세를 보인 다른 도시들에는 샌프란시스코, 덴버, 시카고, 뉴욕이 있습니다. 이번 조사에 따르면 건축 용품 수요가 증가함에 따라 각종 건축 프로젝트들은 여전히 공급망 문제로 골머리를 앓고 있는데요. 연료비 상승과 창고 공간의 부족으로 인해 악화된 화물의 육로 수송 속도가 한 요인으로 밝혀졌습니다. 러시아는 구리와 알루미늄의 주요 생산국으로 현재 이러한 공급 문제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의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RLB 북미 지역의 회장인 줄리안 앤더슨은 매우 복잡한 상황이라고 말했습니다.